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청 곽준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성범죄 사건에 있어서 미안하다는 말을 한 것이 사건 진행이 어떠한 결과를 미치게 되는지에 대해서, 또는 미안하다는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좋은 결과, 즉 무혐의라든지 무죄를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진행한 실제 사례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음식 주점, 소위 말하는 헌팅포차 같은 곳에서 처음 만난 일입니다. 그래서 음식 주점에서 여러 명이서 어울려서 마시고 거기서 이제 두 명씩 짝을 지어서 앉아서 놀다가 그 과정에 있어서 추행이 있었다고 이야기가 나와서 그것이 고소로 이어지게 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결론적으로 저희가 무혐의로 끝냈고요. 두 번째 사건은 이제 요새 뭐 포장마차 거리가 있습니다. 포장마차가 지금 바닷가에 따라서 쭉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같이 처음 만나서 술을 마시고 당일날 장소를 이동하여 이제 성관계를 가진 사건입니다. 그래서 그건 준강간으로 이제 기소가 되었고요. 이 사건은 저희가 무죄를 받았습니다. 재판으로 넘어가서 무죄를 받았고요. 두 사건의 공통점은 전부 다 피고소인인 저희 의뢰인들이 그 고소인인 여성분들에게 미안하다, 잘못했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 그것이 녹음까지 되어 있었습니다. 격렬하게 항의를 하다 보니 또는 억울하다 보니 당연히 그 거기에 대해서 아니면 아니라고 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일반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당신이 성추행을 한 것도 아닌데 또는 당신이 강간을 한 것도 아닌데 왜 미안하다고 이야기를 하냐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인 생각일 수도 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일단 어떠한 음식점에서 서로 같이 술을 마신다거나 또는 포장마차에서 서로 눈이 맞아서 성관계를 장소 이동해서 가지게 됐다거나 이런 거 모두 다 전제적으로는 서로 간의 호감이 전제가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남자 입장에서는 저 여자분이 당시의 입장을 오해했다, 자신을 잘못 생각했다, 그래서 이걸 잘 풀어주면, 사과를 해서 우선 기분을 진정시키면 오해가 풀려서 아무 문제가 안 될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안일하게 대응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고소를 당하거나 또는 고소 직전에 막 항의를 했을 때 안일하게 순간을 모면하거나 또는 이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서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고 하거나 죄송하다, 미안하다, 잘못했다 이런 말을 쉽게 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일입니다. 그 룸식 주점 사건에 있어서는 저희가 이제 추행이 그 강제 추행이 아니었다는 점, 술이 취한 상태에서 여성의 신체를 만진 것이 아니라는 점을 증명하기 위해서 당시에 룸식 주점의 구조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러한 그 장소의 위치라든지 또는 의자의 배치, 그리고 당시에 동석한 사람들의 이야기나 분위기 등을 전부 다 종합적으로 밝혀서 결국은 수사 단계에서부터 무혐의로 끝낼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성관계를 가진 준강간 사건에 있어서는 이분이 저희가 구속된 상태에서 저희를 만나게 되었는데요. 이미 이분은 수사 과정을 다 마치고 구속된 상태에서 재판 직전에 저희를 만나서 저희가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조사를 다 했습니다. 특히 그 준강간 사건의 무죄를 받기 위해서는 고소인의 진술이 사실과 맞지 않으면 고소인의 진술대로라면 이게 성관계 자체가 이루어질 수 없다는 점을 저희가 마네킹까지 동원해가지고 전부 다 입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무죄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거짓말로 고소했을 때의 경우면 그 고소 자체가 상당히 과장되고 고소인이 임의적으로 생각을 해서 그 당시의 모습을 표현한 진술을 실제로 해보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상상 속에서만 이루어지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실제로 시연해보면 거짓말이라는 것이 쉽게 밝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러한 것들을 동원해서 무죄를 받아들였습니다. 이러한 좋은 결과를 만들어 드려서 저희도 물론 뿌듯하지만은 애당초에 쉽게 만연히 사과를 하지 않았다면 조금 더 쉽게 갈 수 있었던 부분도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아무리 무죄를 받았다 하더라도 형사 절차에 얽힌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피곤하고 삶이 피폐해지는 일이면 자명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어떠한 여성과의 관계가 있은 직후, 특히 한 번 만난 사람, 특히 당일간의 스킨십이건 또는 성관계를 가진 이러한 사람과 사이에 있어서는 그 여성분이 갑자기 화를 내면서 사과를 요구했을 때 그 당시의 순간을 모면하고자 사과를 쉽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것들은 전부 다 본인한테 불리한 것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과만 해주면 넘어가겠다라는 말도 신중하게 조심해서 들어야 되며, 그러한 데야 판단은 일단은 말을 아낀 다음에 변호사와 상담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은 이상 마치겠습니다.